초보 강사일수록 강의 중 시간 압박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최 측에서 강의 시작 전 안내사항 혹은 관계자 인사 말씀 등의 내부 절차가 길어져서 의도하지 않게 늦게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는 수업 중 실습 시간에 예상치 못한 시간 관련하여 돌발 변수가 자주 발생하기도 합니다. 경험 많은 전문 강사가 아니라면 정해진 시간 압박에 초보 강사는 애를 먹게 마련입니다. 이런 부분을 해결하는 방법을 정리해봤습니다. 1. 모듈화된 강의 준비와 유연한 조정. 강의 내용을 미리 모듈화하여 필요에 따라 넣거나 빼기 쉽게 준비합니다. 덜어내기의 기술이죠. 강의 진행 중 시간 부족이 발생할 경우 동영상 같은 부가 자료를 생략하거나 다음 시간으로 넘길 부분을 신속하게 결정합니다. 에듀테크 도구인 멘티미터나 패들릿 그리고 자가진단지나 팀워크 활동 같은 다양한 참여 활동 등 시간 사용의 유동적인 항목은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도록 계획합니다. 2. 강의의 질과 핵심 전달에 집중. 정해진 강의 슬라이드 분량을 시간 내 전부 소화한다는 것보다 핵심 메시지 전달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사는 항상 인지해야 합니다. 속사포 강의처럼 내용이 너무 많아지면 실수 가능성이 높아지므로 핵심 메시지 전달을 목적으로 강의를 진행합니다. 참여자들은 이미 자신만의 지식체계를 갖추고 있음을 고려하여 불필요한 정보는 줄이고 명확한 정보와 메시지 전달에만 집중합니다. 3. 현장 퍼포먼스와 피드백 활용. 강사는 무대 위에서 연기자와 같이 최선의 퍼포먼스를 발휘하여 정해진 시간 안에 단계별 메시지를 여유있게 전달하는 것이 강사의 경험이자 실력입니다. 강의 시간이 종료되었음에도 미련을 버리지 못해서 시간을 질질 끄는 것은 전문 강사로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강의 후에도 동료나 피드백 담당자로부터 어느 부분이 개선되어야 하는지 꼼꼼하게 의견을 받아 강의 전달력 향상에 힘써야 합니다. 정해진 시간 안에 강의를 마치는 것도 강사의 실력입니다. 현장에서 얻은 피드백은 강사에게 다음 강의를 위한 소중한 자산임을 기억해 주십시오. 강사의 시간 관리법에 관한 세 가지 사항을 언급했습니다. 1. 모듈화된 강의 준비와 유연한 조정. 2. 강의의 질과 핵심 전달에 집중. 3. 현장 퍼포먼스와 피드백 활용. 전문 강사가 되려는 분들에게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